신앙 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 장 일 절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왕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게 되어지면 그 후에라는 단어로 시작되어지죠. 사십 장도 그렇고 사십일 장도 그렇고 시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어, 단순히 우리에게는 그냥 그 후에라고 표현되어지고 있지만, 아, 요셉의 고난의 시기를 우리가 십삼 년으로 추정하기 때문에 그 와중에서 그 후에란 것은 이제, 어, 노예로 끌려와서 이 보디발의 집에서 충성하였지만 배신당하고 그리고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 쓴 그 상황 가운데 그런 상황이 흘러가고 있고, 애굽, 애굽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엄청난 일이 일어난 거죠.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탄핵을 당합니다. 어떻게 보면 왕의 가장 측근 두 명이 탄핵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는 정치적인 격변이 이 애굽에서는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이 역사의 주권자 되심으로 말미암아 이 역사의 흐름을 도도히 움직이셔서 이 요셉이 감옥에 갇힌 그때에 이 바로의 최측근 두 명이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술 맡은 자는 어, 이 청와대 경호 대장으로 우리가 파악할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 뭐 수도경비 사령관으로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떡 굽는 자는 그 모든 왕실의 음식과 그 모든 것들을 관장하는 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어, 그 두 관원이 감옥에 갇힙니다.
우리가 우연의 일치라고 여겨지는 것, 그렇게 보여질 수 있겠지만 이것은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의 섭리적인 계획으로, 그래서 이제 요셉이 떡 굽는 자, 술 맡은 자의 꿈을 해몽하여 주고, 그리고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어, 술 맡은 자가 그 관직을 회복하고 그 전직을 다시금 어, 수여받고 바로왕 앞에 나가게 되어져서 이 바로왕의 꿈을 꾸었을 때에 요셉을 천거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사십 장에서 준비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요셉은 얼마나 그 긴 세월을 가슴을 졸이고 있었을까? 그러나 때때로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인내로 기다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죠. 성경에서 굉장히 강조하는 하나님의 때. 어느 순간이 되었더니 갑자기 교회의 부흥이 임합니다. 정말 교회가 너무너무나 어렵고 너무너무나 답답하고 어, 사람들이 모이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에 갑자기 부흥이 일어납니다. 어느 순간에 그 무식했던 베드로의 말에 권위가 실리고 그 말이 바닥으로 떨어지지 아니하고 놀랍게, 그렇다고 베드로가 달라진 건 없습니다. 오직 한 가지 이유는 바로 때가 된 것입니다. 성경에서 예언했던 요엘이 예언하였던 성령이 이제 충만하게 내릴 때가 되자 이 모든 것들이 교회 가운데 부흥이 임하게 되고 베드로가 그 말씀 가운데 권위가 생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죠. 요셉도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그 긴 또 죄수의 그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어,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놀랍게 일으키시는 그 충만한 회복이 성경에는 곳곳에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때가 정확하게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자녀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그 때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회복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묵상하였습니다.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역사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믿고 의지할 때에 우리 인생과 우리의 모든 여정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으로 견고하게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우리가 소망을 품고 우리가 맡은 바 자리에서 견고하게 서 있는 인내의 기다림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시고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